신라의 고성 하면 누가 생각나십니까? 통도사를 창건한 자장율사, 의상대사 등 정말 수많은 스님들이 계신데요. 그 중에서도 원효대사는 대중불교를 전파하였다고 합니다. 우리 울산 인근에는 원효대사와 관련한 사찰이 많이 있다고 하는데요. 어디 있는지 궁금하시죠? 저와 함께 가보시죠. 울산에서 부산으로 가는 중간에 위치한 불광산. 이곳에 원효대사의 이적이 남아있다고 해서 찾아가 봤습니다. 와, 이 계곡물도 흐르고 실록들이 정말 아름다워요, 선생님.
예. 아, 예, 예, 그렇죠.
음.
이게 이제 뭐 상계라는 계곡입니다. 계곡이 두 개니까 참 실록이 좋습니다.
아, 네. 맞아요. 근데 이렇게 오늘 아름다운 곳에 온 이유가 뭔가요?
예. 오늘 이제 우리가 온 거는 우리가 이제 초파일을 맞이하여 그 이제 원효대사를 만나기 위해서 우리 참 최고 스님, 그분이 창건한 사찰이 이제 장안사하고 척판암이거든요.
네. 응. 아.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뵙기 위해서 온 겁니다.
어, 그러면 한번 저쪽으로 가볼까요, 선생님?
예, 한번 가봅시다.
산으로 둘러싸인 아늑한 분지에 자리 잡은 장안사. 천삼백여 년의 역사를 지닌 유서 깊은 절이라니. 벌써부터 마음이 설레었습니다. 와, 정말 멋있네요, 선생님.
예, 예, 예.
음.
아주 황금빛으로 이제 불광산 장안사 그렇게 현판이 적혀 있고, 또 보면 오른쪽에 보면 사주 인사는 일념지라.
아, 아. 네. 네.
온 사방의 그 모든 사람의 일은 한 마음으로 일념으로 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애, 애민 중생은 여적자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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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려움을 갖고 있는 모든 중생은 나의 어린 애와 같다, 갓난애와 같다.
음. 네.
이런 부처님의 자비를 이래 딱 이렇게 붙여놨습니다.
와.
이 사찰이 이제 그러니까 원효대사 창건한 사찰이잖아요.
네.
이게 이제 서기 육백칠십삼 년 그 문무왕 십삼 년에 원효대사 창건을 했습니다.
음. 음. 아.
역사가 참 오래된 절이고,
네. 원효대사가 왜 이곳에 절을 지었을까요?
아, 그거는 이제 원래 원효대사는 그 서라벌에서 이제 그 주로 이제 이래 여러 가지 포교 활동을 했잖아요.
네.
하고 이제 수도를 했는데, 그분이 그 사십 대 중반에 이제 파계를 했습니다.
네. 음. 음.
그때 요석공주라고 무열왕의 딸과 이제 이래 뭐 이래 관계를 해가지고 이제 설총을 낳았잖아요.
네. 음. 네.
그 뒤로는 온데 만행을 다녔어요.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 전국에 다니면서 이래 절을 짓고 뭐 기도하고 이런 걸 해가지고, 근데 그 중에 이제 사실 제일 먼저 그 생긴 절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장안사입니다.
음. 네. 어.
그때 이곳이 왜냐니까네 그 아주 명산이잖아요.
아. 네. 네.
그래 이 산 주변에 보면 이 원효대사에 관련된 유적이 굉장히 많아요.
아, 그래요?
예, 예, 특별히 많아요.
<gasps> 오.
그래서 그 우리가 그 그 당시에 뭐 의상대사는 범어사를 만들었지만 그 원효대사는 그 곳곳에 꼴짝이마다 절을 다 만들었습니다.
네.
그 중에 대표적인 사찰이 이제 그러니까 요 장안사, 장안사라고 그러죠.
아. 네. 네. 엄청 오래된 사찰이겠네요?
예, 그렇죠. 그래서 그 이게 이제 원래는 상계사라 그랬어요.
네.
이 계곡이 두 개니까 이, 이 계곡이 합쳐지잖아요.
네.
저쪽 계곡 이쪽이 합쳐지죠.
네.
그래서 두 계곡 사이에 있다 상계사라고 그랬는데, 그 뒤에 이제 이게 이제 일선에 이제 그 원효 나중에 이제 애장왕 때, 그 신라, 통일신라 때입니다.
음. 음. 네.
애장왕이 그때 이 절에 와서 오고 난 다음에 절을 이름을 이제 장안사로 바꿨다고 그래요.
어. 장안사에서 볼거리로 단연 대웅전입니다. 학이 날개를 펼친 듯한 단아한 자태. 한눈에 보기에도 멋있지 않나요? 와, 들어오니까 이 대웅전이 정말 웅장하고 멋있는데요?
예. 예, 이 대웅전이 이 건축학자들 또 불교학자들 말하여 우리나라 제일 잘 지은 이 건물이라고 그래요.
어. 네.
대웅전이라고 그래요.
어, 네.
왜냐하니까 그 당시 기술을 볼 때는 아주 그 다포집이라고, 다포. 이 포가 많잖아요. 이래 중간에 이렇게 공포가 여러 개 있잖아요.
네.
저런 형식의 집으로는 아주 잘 지었다. 이 건물 전체가 하늘로 붕 날아가는 느낌을 주거든.
어. 네.
우리가 우리나라 전국의 어떤 건물도 이런 느낌을 주는 건물이 드물다고요. 이 건물을 보면 양쪽 처마가 이렇게 쫙 들리가 있잖아요.
아. 어, 맞아요. 어.
마치 치마를 들듯이 쫙 들리가 있고, 그 다음에 이래 뭐 전체적으로 윤곽이 아주 대칭이 되고 균형이 잡히고, 그러면서도 아주 그 너무 이래 하늘로 뜨는 듯한 그 느낌을 준다.
네. 음.
이 묵은 기와집이.
네.
그래서 사람들이 굉장히 주목하는 건물입니다. 이거 뒤늦게 이제 국가에서 발견해 가지고 야, 이걸 이제 보물로 지정을 얼마 전에 했죠.
네. 어. 아. 음.
그래서 뭐 그전부터 아주 유명한 건물이었습니다. 이 건물이 최, 이 장안사 대웅전이 최고라고 건물이 참 잘 지었다 그랬어요.
음. 어. 대웅전에 모셔진 석조석가 여래 삼불좌상. 이 또한 보물로 지정된 장안사의 자랑거리인데요. 단정한 맛이 일품입니다. 원효대사랑 관련된 절이 또 있다면서요?
아, 예, 있습니다. 그 육백칠십삼 년에 원효대사가 이제 요 장안사와 똑같이 이제 창건한 절이 또 위에 하나 있거든요.
음. 네. 어, 네.
그게 이제 척판암이라고 바로 요 뒷산에 요 불광산 거의 정상 가까이에 있습니다.
어. 아, 그럼 그쪽으로 좀 한번 가볼까요, 선생님?
예, 한번 가봅시다.
응.
뭐 한번 가보지요, 뭐.
원효대사는 당나라로 공부하러 가던 길에 해골물을 마시고 깨달음을 얻었다고 하는데요. 이 척판암에는 원효대사의 전설 같은 이야기가 전해옵니다.
와, 여기 오니까 이 풍광이 정말 멋있어요, 선생님.
예. 아, 예, 예. 아주 꽃이 많이 피어가 있습니다.
어, 맞아요.
예.
올라오니까 저 끝까지 다 보이는 것 같네요.
예, 예, 예. 해발 한 육백 미터 되죠.
어.
예, 보니까.
네. 아, 여기가 척판암인가요?
아, 예, 예. 그렇습니다. 여, 있잖아요.
아,
척, 판암.
네.
그러니까 이 던질 척자, 이 판, 널빤지 판자, 절암자지요.
어, 어, 어.
그래서 옛날에 판자를 던졌다 그러죠.
어. 아, 그래요. 여기도 이제 원효대사가 이제 만들었다 이 말씀이시죠?
예, 예. 원효사, 예, 이제 옛날에 저를 제가 출석할 때 설화가 이제 있거든요.
네. 어,
그래서 그 이제 어느 날 보니까 자기가 멀리 싹 이래 보니까 저쪽에 이제 중국이 보이더라는 거지, 중국이.
어, 어. 여기서요?
예, 예. 중국이 이제 보이, 중국에서 어느 절에서 그 뒤에 산, 장마가 제가 산사태가 져가지고 흙이 막 내려올라오고 그러더라는 거지.
오, 네. 어, 어, 네.
그러니까 그 앞에 절이 있어요. 큰 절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그 스님이 위기를 알고 그, 이 이제 판자에다가 해동 원효 척판 구중이라고 써가지고 이 해동의 원효가 판을 던져서 대중을 구하겠다.
어, 응, 응, 어,
그래서 휙 던졌대요.
네,
그 판을 이제 어떤 밥상이라는 말도 있는데 던져가지고 그게 막 끝없이 날아가서 중국으로 날아간 거지.
네. 어,
그래서 막 쫙 날아가서 그걸 보고 이제 그 법당 밖에서 이제 이래 막 하늘을 빙빙 도니까 그걸 보고 이제 절의 스님들이 다 나왔대.
어, 어,
천 명의 스님이 나왔다는 거예요.
어, 어, 어,
이게 뭐고 이러면 하늘 보니까 이제 그 사이에 이제 이 산사태가 일어나가지고 절이 묻혀버렸다.
어,
그래서 이제 그, 그런 구했다는 거죠. 그 사람들 구해, 대중을 구해놨다.
음, 음, 네.
구중이잖아요. 척판. 그 이 설화가 있는 곳이 바로 이 이제 척판은 암자입니다.
믿거나 말거나 할 것 같은 이야기. 믿을 수밖에 없는 이야기이던데요. 그만큼 원효대사의 공력이 대단했다는 사실. 척판암 전설로도 알 수 있었습니다. 와, 원효대사 진영이네요.
예, 예. 예, 예.
어,
원효대사 진영이 이 이제 척판에 붙어져 있는 건데, 근데 원효대사 진영은 지금 남아 있습니다.
네. 음. 어, 그래요?
모습이.
어, 네.
사진은 아니지만, 그, 저, 어디냐면, 약 천년 전에 이제 일본 고산사라는 절에서 경, 경도 교토에 있어요.
음, 음, 음.
거기서 그 진본 초상을 뺏겼습니다. 그래서 그게 지금 보장, 우리나라는 없는데 상상으로만 자꾸 그리잖아요.
오, 네.
근데 진짜 원효대사 초상 그게 진짜입니다. 그게 이제 그러니까 이제 그 일본에 있는데 그 초상화를 보면은 원효대사는 얼굴이 검어요.
어, 네. 네.
검고 눈썹이 짙어요. 눈썹이 짙고 또 눈꼬리가 이렇게 척 올라갔어요.
오,
이렇게. 이렇게 척 올라갔고 목이 이제 굵고 덩치가 커.
음, 네. 네.
그래 아주 그대로 생생히 남아 있습니다.
어. 이 원효대사님은 어떤 분이셨나요?
이분은 그러니까 원효대사는 이제 뭐 그 원래는 이제 경산 자인 출신인데 북지촌 출신인데 그 이분이 이제 그 뒤에 이제 서라벌에서 이제 그 불교 공부를 하고 특히 이제 울산에 그 낭지대사라고 있어요.
어, 응, 네, 네. 어,
이분한테 삼론종을 배웠어요. 삼론종.
그게 어떤 거죠?
삼론종이 뭐냐, 불교 중에 가장 원효 그 화엄학이 제일 중요한 사상입니다.
오, 네.
삼론이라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그 말하자면 이제 무자성, 예, 그 세 개의 책인데 세 개의 그 책을 중심으로 용수라는 분이 제이 석가라는 분이죠.
세계론인가요, 뭐? 어,
그분이 인도에서 쓴 책인데 그걸 바탕으로 주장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이제 삼론, 그 이제 삼론이 있습니다.
네. 어. 아, 네.
백론도 있고 이제 그 여러 가지 이제 뭐 십이지론도 있고 여러 책이 있는 그 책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그 핵심 사상이 세 가지라.
어, 어, 네. 음.
그 무자성, 연기, 공.
음. 음.
이 세 가지 사상을 그 당시에 이제 원효 시대에 이게 가장 중요한 불교 철학인데 이거를 공부를 해가지고 그 여기 그거로도 이제 이 불교의 깊은 뜻이 해결이 안 되니까 특히 금강경 있잖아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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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금강경이 제일 중요한 마하반야경 경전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그러니까 능엄경 뭐 온갖 경전이 있는데 그 경전의 어떤 가장 핵심적인 사상을 다 모아가지고 불교는 이것이다.
음. 어.
이래가 만들어낸 분이 이제 원효입니다. 원효대사인데, 그 이분이 이제 그 아주 머리가 비상해가지고 일찍부터 공부를 해가지고 그 말하자면 유명한 책을 많이 썼습니다.
음. 네. 네.
써가지고 백 가지 뭐 백 종류 이백 가지 이백 책을 냈거든요.
어. 네.
그게 처음 다 이제 동 한중일에 다 퍼져나갔죠.
어.
나가지고 이분이 이제 그런데 그때 이미 나이가 물론 이분은 당나라에 이제 가려고 이제 그때 그 당항성에 가서 이제 해골물을 마시고 돌아왔잖아요.
음. 네.
의상대사 가고 그 뒤에 이분도 연구를 해가 책을 많이 내고 나중에 이제 파괴를 합니다.
네.
파괴.
수많은 책을 저술하고 이적을 일으킨 원효대사. 정말 위대한 것은 신라 민중에게 심어준 평등 사상의 불씨입니다.
신라는 이제 골품제입니다. 골품제 사회.
네.
그 신분이 얽매여 있는 거라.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골품제라는 게 십칠 관등이 이제 짜여져 있잖아요.
네.
그 날 때부터 자기 신분이 정해져 있으니까.
어.
그래서 그 우리가 그 성골이 제일 높고, 그 다음 진골이고, 그 다음 육두품이고, 오두품, 사두품, 일두품까지 내려간다고.
네. 네.
노비도 있고.
네. 어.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그런 사회에서 참, 이 사람이 고난의 희망을 보는 건 불교였다.
어. 네.
그래서 이 원효 사상이 여래장이라는 게 모든 신분 어떤 사람이든 간에 이 여래의 마음을 그러니까 여래가 될 수 있다.
음. 음. 음.
그, 그런 어떤 희망을 줬다.
음.
이게 이제 신라 그 중요한 겁니다. 그 원효 사상에.
네.
뭐 그런 게 있고, 이제 그런 게 있고, 그다음에 또 하나가 이 참 원효의 사상 깊습니다. 굉장히 깊어요. 무상, 무멸, 무상, 무생도 있고, 그 다음에 무상이라는 거는 항상 머물, 이래 머무르지 않는다.
어. 음. 음. 음.
움직인다. 항상 변한다.
음.
모든 만물의 실체는 이분이 아주 쉽게 설명도 많이 했어요.
음.
그 외에도 이제 뭐, 그 여러 가지 그 당시에 종교, 종파가 다양했거든요.
네.
화엄종도 있고, 뭐 선종도 있고, 법화종도 있고, 뭐 그런 다양한 모든 불교 사상을 이래 서로 모아, 하나로 모아가지고 끌고 가는 그 화쟁 사상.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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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는 지금도 참 중요하지요. 이런 사상을 주행하기 때문에 그 스님, 그, 그 원효대사를 무쟁국사라 그래요.
어. 음.
무쟁스님.
자유와 평등, 인권은 오늘날에도 중요한 덕목인데요. 누구나 부처가 될 수가 있다는 천삼백여 년 전 원효대사의 여래장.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원효대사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예, 원효의 사상은 이제 영원하니까 오늘도 적용이 됩니다.
네. 음.
그래서 그 원효의 사상, 그 우리가 세 가지 사상이 있잖아요.
네.
그죠? 그 무예 사상이라든지 뭐 우리가 그 화쟁 사상, 뭐 등등 그런 사상을 우리가 잘 이래 좀 파악을 해가지고 오늘의 생활에 뭐 적용을 하면 오늘의 우리 사람 사는 사회가 더욱 좋아지겠습니다.
음. 네. 음.
오늘날 많은 갈등이 우리를 괴롭게 합니다. 세대별, 성별, 지역별 갈등이 그것인데요. 원효대사의 화쟁 사상. 오늘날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겠습니다.